야곱이 139년을 살았는데요. 요셉을 낳을 때 나이가 90살쯤 됐습니다. 무진장 나이 들어서 낳았어? 하여튼 아브라함 집안 사람들은 근력들이 되게 좋으신가 봐. 100세에 낳고 120세에 낳고 막. 여러분 70년이 흘렀어요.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도 아직 도착할까 말까 했던 순종의 자리에 이삭은 딱 가서 서 있었어요. 이삭은요, 크게 잘한 것도 없고 한 가지도 잘못한 것도 없고 뭐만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 별로 대단하게 한 게 없어. 이삭의 일생에 하나님 뭐 되게 칭찬하고 야 너무 잘했다 훌륭하다라고 말할 게 한 사건도 없어요. 그저 모리아산에서 서 있었던 것밖에 없어. 쉬라고. 근데 그게 최정상이었던 거예요. 더 배울 게 없습니다. 더 추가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목표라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가까이 갈 거 아니겠습니까? 이것저것 뭐 이것도 해보고 남들 하니까 저것도 배워보고 뭐 이 세미나 쫓아다니고 저 세미나 쫓아다니면서 이 교회 목사님 말씀 저 교회 목사님 강연 다 듣고 뭔가를 더 잘해보겠다고 뭘 자꾸 뭘 배워보는데 주님이 기다리시는 곳은요, 순종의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야 와라, 여기까지 와라. 대단한 거 잘하지 않아도 좋다. 많은 일을 하지 못해도 좋다. 업적 안 남겨도 좋다. 순종의 자리에 있으면 원수가 와서 아비멜렉과 그 군대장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는 것을 보고 또 보고 네가 무슨 짓을 하든지 하나님은 네 편이니 우리가 어떻게 이기겠느냐. 우리에게 약속해라. 너희가 우리를 해치지 않겠다. 한 나라의 군대 전체가 한 개인 보고 얘기한 거야. 너무 무서우니까 제발 우리 공격하지 말아주세요. 네. 하나님이 네 편이니 우리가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거기까지 가면 끝났잖아요. 뭘 더 배워요? 어떤 걸 더 추가할까요? 신앙생활 잘하는 길은요, 신앙생활이 가장 정상이 어딘지를 알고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게 있다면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주님, 내가 이런 이런 것은 다 순종하지 않, 이상하게 이것만은 내가 순종하지 못하는 게 내 안에 남아있습니다. 여기까지 순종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이제 읽고 마칩니다.
제가 아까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잘 생각했네. 매튜 팍스라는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이 다른 사람을 향하여 긍휼의 마음을, 그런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그걸 배워야 되는데 그 비결이 긍휼의 마음, 누구를 만나도 자비하고 긍휼하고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을 소유하는 사람이 되려면, 신학자입니다, 이 사람이. 몇 걸음 back up 하래요. 어디서부터 back up 해야 되냐면 당신 마음에 있는 당신 자신의 고통, 그것이 뭐 남 때문에 받은 상처든지 인생에 너무 쓰라린 여러 힘든 시간을 지나가서든지 그 고통에서부터 몇 걸음 뒤로 물러나면 compassion, 누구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배울 수 있는 퀄리티가 내 안으로 흘러들어온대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한마디를 합니다. 기도가 본질적으로 뭐냐면 내 심령을 든든하게, 기도하면 할수록 내 심령이 든든해, 탄탄해지는 것인데 그렇게 해서 두려움이 내 심장 속으로 파고 들어오는 길을 차단하라는 거예요. 다시 이 얘기를 정리하면 마지막입니다. 이 얘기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지난주에 제가 했어요. 당신 기도했더니 뭘 얻었어요? 세상적인 생각이죠. 기도해서 못 얻으려고 하는 것은 기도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랬더니 그분에서 얻은 건 하나도 없고요. 잃어버린 건 많아요. 기도했어요. 뭔데요? Depression, anxiety, anger, 나쁜 거 다. 내가 기도하면 할수록 내 안에 있었던 나쁜 생각, 나쁜 나를 괴롭히는 것들, 내가 또 남을 괴롭히는 이런 끊어낼 수 없는 것들이 주님과 기도할 때마다 그것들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런 속에는 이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친절하게 도와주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이 깃들기 시작하고 그곳에 원수가 주는 두려움이 순종하면요, 원수가 찾아와서 우리를 해치지 말라고 약속하자 그런다니까요. 마귀가 벌벌 떠는 사람. 거기까지 가면 이제 믿음의 길에서 정상에 가는 거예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